혼자 브이로그 찍을 때 각이 안 나와서 수십 번 다시 찍고 밤에 찍으면 화면 지저분해서 영상 버린 경험 있으신가요? 그 스트레스 완전히 날려버릴 105만원짜리 인스타360 Ace Pro GPS 번들이 지금 단 3개 남은 특가로 무려 42만원 깎아주고 있어요. 일단 아직 할인하고 있는지 아래 눌러서 확인부터 해보세요. 이 제품이 뭐가 특별하냐면 화면이 180도 돌아가서 내 얼굴 보면서 실시간으로 완벽한 구도 잡을 수 있어요. 셀카봉 없이도 카페나 여행지에서 프로처럼 각 잡힌 영상 찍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밤에도 진짜 깨끗해요. 명품 카메라 브랜드 라이카가 만든 렌즈에 AI 칩 박혀있어서 어두운 실내나 야경 찍을 때도 핸드폰보다 훨씬 선명하게 나와요. 8K로 찍어놓으면 나중에 편집할 때 좀 당겨도 화질 하나도 안 깨지고 자석 마운트라서 헬멧에서 가슴으로 1초 만에 교체돼요. 그럼 바로 가격 확인해볼까요? 정상가 105만 4천원, 즉시 할인 42만 2천원까지 받으시면 무려 63만 2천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장바구니에라도 담아놓으시고 차분히 고민해보세요. 105만원짜리를 63만원에 구매할 수 있는 기회, 남들보다 거의 42만원이나 아낄 수 있는 최저가 정보를 지금 전달.